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선익시스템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선익시스템. 자, 오늘 같은 경우 갭 띄우고 밑으로 쭉 지금 음봉 잘 빠져주고 있는데요. 자, 전일 상한가를 마감한 이후부터 자, 미친 듯이 결국 완벽한 신고가를 만들어주고 좀 빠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부터 주목을 해보셔야 앞으로 진짜 큰 파동 먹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선익시스템 이제 시작입니다. 자, 올려놓고 갭으로 띄워놓은 다음에 밑으로 죽인 다음에 지금 물량 완벽하게 매집해가지고 자, 따라붙지도 못하게 바로 시가 뚫어주고 나서 신고가 만들어주고 빼고 있어요. 즉, 이런 구간들은 사실 개인들이 들어가기 좀 힘들다. 자, 기관과 외인들의 작품인데요. 야, 그만큼 선익시스템 지금 너무나 좋은 재료와 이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눈여겨 지켜보신다면 이렇게 충분한 구간에서 눌려줄 때, 우리가 눌려줄 때 잘만 공략해 보신다면 추가적으로 어마어마하게 큰 파동 먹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월봉 차트 잠깐만 보셔도 지금 역대 신고가입니다. 지금 상장 이래 완벽한 최고 신고가 61,000원까지 도달을 했는데요. 자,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단순히 요거 찍어주고 끝내려고 올라온 게 아니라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뉴스, 재료, 그리고 수급까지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먼저 뉴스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뭐 때문에 올랐느냐? 자, 특징 좀 잠깐 보시면, 자, 동아엘텍 자회사입니다. 동아엘텍 자회사 단독 참여해가지고 중국의 BOE 8세대 OLED 증착기 국내 최초로 공급하는 게 사실상 확정됐다라는 거예요. 조금 자세하게 보시자면 증착기 입찰에서 선익시스템이 단독으로 참여했다는 거, 단독으로. 그죠? 단독 입찰이니까 사실상 확정적으로 결정이 된 거겠죠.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하신 거, 자, 그럼 BOE가 진행하는 8.6세대 증착기 입찰이 뭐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우리가 OLED라는 패널을 만드는 데 있어서 그 판에 화소를 나타낼 수 있게 도트를 만들어내거든요. 자, 요러한 도트를 깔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굉장히 필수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동안 8.6세대 증착기를 상용화한 곳이 어디다? 자, 일본 캐논토키 하나였어요. 사실상 일본 캐논토키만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한국 장비 업체가 독식을 깨고 완벽하게 경쟁체제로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애플 쪽에서 이러한 증착기 사용에 대한 OLED 승인했기 때문에 지난 차트에서 제대로 된 상승 한번 보여준 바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선익시스템 이제 OLED 패널에서 완벽한 대장주로 중국 내에서도 입지가 높은 BOE에 공급함에 따라서 국내 굴지의 대기업들도 사실상 선익시스템의 증착기를 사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앞으로 이러한 기대감 때문에 계속해서 올라준 거거든요. 지금 월봉 차트 보시면 완벽한 신고가 만들어주고 있고요. 전에 있었던 이런 박스권들 완벽하게 돌파해 준 다음에 지금 일봉상 음봉으로 살짝 내려오고 있지만 역시나 고가권 계속 횡보를 해주고 있습니다. 주봉 차트 잠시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셔도 확연히 아실 수가 있다. 너무나 완벽하게 쌍바닥 만들어주고 전고점 부분을 올려준 다음에 다시 한번 눌려주고 다시 한번 이런 고가권까지 뚫어준 다음에 지금 갭 띄우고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전고점 부근 이러한 라인까지 충분히 충분히 눌렸을 때 잘 잡아보신다면 충분히 기간 조정, 시간 조정 이후부터 추가적인 슈팅, 다음 파동을 우리가 크게 먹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수급도 같이 한번 알아보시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지금 개인 쪽, 외인 쪽 계속해서 모으고 있습니다. 기관 쪽에서는 계속해서 팔아 제끼고 있는데, 중요한 건 이번에 상승을 만들어낸 주체가 어디다? 그렇죠. 기타 법인이다라는 겁니다. 기타 법인. 지금 이 11만 주가 아직 안 나갔어요. 아직 안 나갔고, 자, 너무나 갑자기 높이 뜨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사모펀드는 던졌지만 기타 법인 쪽에서 줄기차게 계속해서 매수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어마어마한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는 한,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세도 계속되고 있는 한 아직 이 기본적인 상승 파동은 끝나지 않았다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바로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자, 선익시스템 같은 경우는 위아래 끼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올라갈 때 시원하게 올라가지, 또 내려 꽂을 때는 시원하게 내려 꽂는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렇게 긴 꼬리를 잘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칫 잘못해가지고 추격 매수했다가 손절, 추격 매수하고 또 손절, 그러고 나서는 미친 듯이 날아가 버리면 이거 멘탈이 회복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올라갈 때 지켜보시고 눌려줄 때 매수한다면 이렇게 큰 수익 걷어주고, 그죠? 그리고 이게 올라갈 때 지켜보다가 눌려줄 때 매수하고 나면 이렇게 큰 수익 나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도 갭 띄워줬으니까 지켜보시다가 쭉 눌렸을 때 우리가 눌림목 구간 잘 대응한다면 추가적인 슈팅 우리가 잘 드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러한 선익 시스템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